자, 우리가 착공신고에 관련된 내용은 개략적으로만 건축법에 나와 있어요. 자, 그러나 우리가 실무를 하다 보면은 건축법에 나와 있는 착공신고 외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변수. 이 변수들을 잘 알아야만 이거를 준비하는 시간과 인허가 기간을 여러분이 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내용을 모르면 건축 허가를 받고 바로 착공신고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업무를 해보면은 여러 가지 변수 요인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무를 해본 사람하고 안 해본 사람의 차이는 사실 프로젝트를 하면서 경험에 의해서 얻기 때문에 이것을 법에서 우리가 알기는 어렵다는 얘기죠. 자, 이 내용도 제가 업무를 진행을 하면서 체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건축 실무를 하다 보면은 단순히 건축법만 보는 게 아니고 건축법 외에 여러 가지 법령들을 두루두루 아울러서 체크를 해야만 원활하게 인허가를 진행할 수 있다. 특별히 공사기간을 산정한다든가 또 허가 후에 인허가 기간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의 이 부분을 모르면 변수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건축 허가를 받았습니다. 건축 허가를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를 시작하게 돼 있는데 이 착공신고를 해야만 공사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착공신고 이 사이에 어떤 변수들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건물의 해체, 즉 5월 1일부터 건축물 관리법에 따른 건물 해체, 즉 철거죠. 건축물 관리법에 따른 건물 해체가 되겠습니다. 자, 건물 해체도 그 규모에 따라서 신고 대상이 있고 허가 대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고와 허가를 떠나서 대부분의 건물 해체는 허가권자가 해체 감리자를 지정해주는 그런 법으로 지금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해체와 착공을 동시에 진행을 했었지만 이런 해체 감리자 지정과 또 건물 해체에 관련된 석면조사 결과, 또 석면이 나오게 되면은 석면 해체에 대한 특별한 또 감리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변수들이 생기다 보니까 건물 해체를 정리를 하고 착공신고를 또 진행을 하는 그러한 사항으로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착공신고에서도 허가권자가 감리자를 지정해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 해체 감리자와 공사 감리자가 두 감리자가 별도로 지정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이 내용이 조금 복잡하니까 단순하게 건물 해체, 즉 건물 철거를 다 끝내고 착공신고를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착공신고가 완료돼야 공사를 시작할 수 있죠. 자, 이거는 이제 건물 해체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5월 1일부터 시행하는 이제 건축물 관리법에 따른 그 내용이 되겠고, 자, 이 외에 건축물의 용도와 규모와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굴토심의입니다. 먼저 굴토심의는 지자체별로 다르다. 자, 굴토심의에서 서울시 같은 경우는요, 지하 2계층 이상이거나 10m 이상 굴착을 하게 되면은 구청에서 굴토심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굴토심의는 한 달에 한 번 열리기 때문에 이게 착공까지 가기 전에 또 하나의 변수가 생긴 거죠. 그래서 굴토심의를 보겠고요. 이제 뭐 경기도라든가 이런 지자체 보면은 지하 2층을 공사하더라도 굴토심의를 안 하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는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굴토심의 대상인지 아닌지 지자체에 직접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굴토심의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자체와 별도로 우리 지하안전영향평가가 있죠. 제가 건축 영상에도 지하안전영향평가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허가 전에 지하안전영향평가를 마치라고 하는 지자체가 있고요. 착공 전에 지하안전영향평가를 마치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10m 이상의 지하공사를 하게 되면은 지하안전영향평가를 받고요. 그 규모에 따라서 소규모냐 본지하안전영향평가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지특법, 지특법 그러는데 지하안전영향평가에 관련된 특별법 관련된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역시 이 지하안전영향평가가 해당 허가권자와 뭐 지자체랑 상관이 없이 별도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상이 걸리는 그런 아주 긴 심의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많이 개선돼야 될 내용인데요. 지하안전영향평가가 착공 전에 맞춰야 된다. 예, 이 부분은 우리가 건축물의 규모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자, 세 번째는 지하철 협의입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어지간한 땅이면 지하철과 다 만나게 되어 있어요. 자, 지하철역으로부터 30m 이내에 있는 지역에서의 건축 허가와 공사를 하게 되면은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교통공사와 협의를 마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착공신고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하철역에서 바로 가까운 곳, 그리고 지하철이 지나가는 노선의 도로 바로 앞에 지하공사를 하게 되는 경우는 지하철 협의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이 지하철 협의가 거의 한 달 정도가 걸립니다. 자, 지하철 협의는 뭐냐면 지하철 터널에 안전 계측기를 달아야 되고요. 이게 이제 지하철 공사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협의 예약, 또 협의 내용, 그리고 지하 터널에 대한 안전의 계측기 설치, 계측기 설치한 후에 2, 3주 정도 지켜보고 안전한 것을 판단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공사를 하라고 지하철 공사에서 공문을 내려주는 거죠. 그래서 착공신고 때 이 지하철 협의가 끝나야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서울이라든가 부산이라든가 대전, 광주 이런 광역시에 인근한 그 대지 같은 경우는 지하철 공사와 협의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아주 까다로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하철 안전에 대한 계측기라든가 측량이라든가 협의 내용 이런 부분들에 대한 비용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이상의 비용이 별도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비용도 여러분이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계하신 분들은 이런 내용을 알고 이 업무에 대한 비용은 건축주가 별도로, 또 건축주 역시 이 내용은 비용이 얼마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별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이 지하철 협의고요. 매우 민감하고 좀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문화재 발굴 조사인데요. 문화재 발굴 조사 같은 경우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사대문 안에 있다든지 사대문으로부터 4km 반경 이내에 있다든지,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떼보시면은 문화재 보호구역이라든가 문화재 검토 대상구역이라든가 문화재 관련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문화재 발굴 조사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도 서울시 중구에 해보니까 그 지역은 문화재 발굴에 대한 표본을 대지의 10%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대문 안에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문화재청에 또 신청을 해야 되고 발굴 조사를 끝내야 됩니다. 이 역시 1개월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비용도 또 대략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가 또 소요되고, 또 문화재청에 보고를 해야 되고, 또 문화재청에 등록된 문화재 발굴조사 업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고 비용이 들어간다. 그러나 이제 단순히 그냥 문화재 검토 대상 구역이라 보면 단순히 이제 건물을 착공할 때 이 땅을 이렇게 파보면 그냥 단순 입회하에 처리하는 그러한 지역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떨어진 지역은 그렇게 간략하게 끝나는 경우고요. 사대문 안이라든가 조금 문화재가 있는 바로 인근 지역은 문화재 발굴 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변수가 된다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이 모르게 되면은 업무에 있어서의 폭탄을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잘 아시고 인허가 기간 착공신고를 다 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업주 같은 경우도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시행을 하기 때문에 이런 별도의 인허가 기간이 발생함에 따라서 이자 비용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업무를 하면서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제 경험을 통해서 인허가 체크 사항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